적지 않은 사람들이 인생을 바다에 비유를 합니다. 사람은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바다를 두려워하듯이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인생의 바다를 항해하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편하고 별 걱정이 없어도 마음 한 구석에는 염려와 근심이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다가오는 불행과 고난은 뭐 두말할 필요도 없겠지요. 예를 들어 볼까요? 자녀가 대학에 떨어질 때가 있고, 청천벽력 같은 불치의 병이 걸릴 때가 있고, 해결되지 않은 관계의 문제도 있고, 아침에 멀쩡하던 사람이 불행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사업이 실패할 때도 있고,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떠나 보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어떤 사람도 근심과 고통이라고 하는 인생의 두려움을 뛰어넘을 수는 없습니다. 인류 최대의 지혜자였던 솔로몬은 인생이라고 하는 게 근심과 수고로 얼룩진 슬픔의 현장이다 그랬습니다. 세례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는 어두움과 죽음의 그늘을 살아가는 그 어두움의 죽음의 그림이 깃들여진 곳이라 그랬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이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은 절대로 고난의 현장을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인생의 바다를 항해하는 크리스찬이 삶의 현실에서 고난과 풍랑을 만났을 때 어떻게 이겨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네 단계로 진행이 되는데, 먼저 예수님이 고난당하는 우리 삶의 자리로 오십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이 고난당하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십오 절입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밤 사경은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입니다. 그러니 누구도 제자들을 생각하지 않을 때입니다. 그 시간 제자들과 함께 있는 것은 몹시도 그들을 괴롭히고 그 모든 소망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풍랑이요. 제자들은 풍랑과 함께 했습니다. 고난과 함께 했어요. 절망과 함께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잊혀진 시간, 누구도 그들을 기억하지 않는 시간이 밤 사경입니다. 혹여 누군가 그들을 기억한다고 해도 도움의 손길을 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관심도 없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슬픔과 고통, 아픔이 크게 달하고 소망조차도 끊어진 자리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그 자리에 오셨으면 내가 너희를 지켜주겠다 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십칠 절이요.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께서는 내가 왔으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안심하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냐? 이 성경 앞에 보면 하루 전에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분입니다. 본문 삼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 하나님의 아들이 배에 오르자 제자들을 그렇게 괴롭히던 바람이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이런저런 고난으로 고통스러워할 때 예수님이 고난의 현장으로, 고난으로 인해 고통스러워하는 우리 마음에 찾아오십니다. 성경을 찾아보면 모든 자녀가 목숨을 잃고 아내도 도망가버린 저주의 인생이 되어서 잿더미에 앉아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던 욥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렇듯 주님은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항상 우리 인생 항로에 동행을 해주십니다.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어느 자리 어느 곳에 우리가 있어도 그곳을 찾아오시는데 고난의 순간에는 더욱 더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이 고난의 자리로 찾아왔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믿음의 손을 내미는 겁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이 믿음의 요청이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는데 동일한 내용을 기록한 마가복음 육 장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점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마태복음에 없는 내용이 두 가지가 더 추가가 되는데, 하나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고통과 사투를 벌이고 있는 모습을 보셨다는 거예요. 주님이 제자들의 아픔을 보셨어요. 주님이 제자들의 고통을 보셨어요. 주님이 제자들의 절망을 보셨습니다. 왜 보셨습니까? 도와주시려고, 이렇게 세워주시려고 주님이 보고 계신 거예요. 보고 계시다가 도움이 필요한 시점에 오셨는데 문제가 뭐냐? 지나가려고 하세요. 지나가려고. 이 지나가려고 했다는 말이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 주님이 우리에게 오실 때 우리가 주님에게 도움의 손길을 요청해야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망연자실하고 있으면 안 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에게 도움의 손길을 요청을 해야 돼요. 적지 않은 사람들이 고난과 아픔이 닥칠 때 믿음의 손을 내려놓습니다.
자신에게 고통을 남겨주는 예수님이라면 의지하고 믿을 필요 없다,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적지 않아요. 대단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당하는 고통을 대화의 통로로 이용을 하세요. 하나님을 찾은 적도 하나님을 바라본 적도 하나님께도 나아가지 않았던 사람들에게 주님이 고통을 주시면서 대화를 좀 하자는 거예요. 내가 너의 주인인데, 내가 너와 함께 하는데 왜 너 혼자 그렇게 고생하고 힘들고 아프게 그 길을 걸어 가느냐는 거예요. 나와 함께 가자는 겁니다. 크리스찬은 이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고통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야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어거스틴이 아주 의미 있는 말을 했어요. 고난은 동일하나 고난당하는 사람은 동일하지 않습니다. 악한 사람은 동일한 고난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비방하고 모독하지만 선한 사람은 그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찾으며 찬양합니다. 모든 사람이 무슨 고난을 당하느냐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을 어떻게 당하느냐가 문제입니다. 그랬어요. 고난은 동일하나 고난당하는 사람은 동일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 고난을 어떻게 보느냐 하는 거죠. 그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헤쳐 나가느냐 하는 겁니다. 고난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을 대하는 이의 태도요. 풍랑이라는 현실이 전혀 바뀌지 않아도 문제를 보는 눈이 달라지면 그 현실도 바뀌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를 보면 그는 자신에게 찾아오신 예수님을 향하여 믿음의 손을 내밀었습니다. 어떤 분은 답답한 현실과 믿음의 연약함을 말하면서 예수님께 손 내밀기를 주저합니다. 사실 그럴 필요도 없고 그래서도 안 됩니다. 믿음의 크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작은 믿음이라도 그 손을 예수님께 내미는 거예요. 사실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믿음이 그렇게 대단하지 않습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이요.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베드로는 여전히 자신이 당하는 고난에 대한 두려움과 마음의 고통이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고난으로 염려하고 답답해 했어요. 그런 상황에 있었지만 베드로는 포기하는 대신 그 작은 믿음으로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근데 그 결과가 참 놀라워요. 먼저요, 물 위를 걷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인류 역사에 물 위를 걸어본 사람은 베드로밖에 없어요.
그가 믿음이 좋았던 것도 아니고 대단한 것도 아니고 불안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작은 믿음을 드렸을 때 하나님이 물 위를 걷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의 발걸음을 바쁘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발걸음을 바쁘게, 어떻게 해야 바쁘게 만듭니까? 믿음으로 살아갈 때 바쁜 거예요. 할 수 없는 일을 하거든요. 물 위를 걸으면 안 되는데, 물 위를 걸으면 빠져들어가는데, 하나님의 사람이 물 위를 걸으니까 예수님의 발걸음이 빨라지는 거예요. 왜? 살려야 되니까요. 믿음으로 살 때 그렇게 되는 겁니다. 부족해도 믿음의 손을 내밀면 그때부터 예수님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어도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극심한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인생의 바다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가랑잎처럼 흔들어 놓을 수 있는 인생의 풍랑을 해결해 주실 분은 우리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견딜 수 없는 고통의 때에 몸부림을 치면서 정말로 간절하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데도 예수님이 대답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좀 더 순수한 믿음을 가지게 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나님을 향하여 한 줌의 의심이라도 버리도록. 그것이 삼십일 절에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는 말이에요. 지금 우리를 두려움과 공포로 몰아가는 코로나십구를 대하는 우리에게 주님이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라고 하십니다. 너희의 믿음을 점검하고 나에게 믿음의 손을 내밀으라고 하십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우리의 손을 어디에 내밀었는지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나에게, 내 주변에 내가 능력 있는 줄 알고 내 주변이 능력 있는 줄 알고 그렇게 내밀었던 손, 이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현실을 맞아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고. 인생의 풍랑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이 우리에게 오세요. 주님이 오셨을 때 우리가 믿음의 손을 내밀면 하나님이 그 손을 잡아 주십니다. 삼십일 절이요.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신의 고난 앞에 무너지는 베드로를 붙들어 주십니다. 이렇게 세워주세요. 풍랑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지는 베드로, 그 고난으로 깊은 절망의 나락에 떨어지는 그 베드로를 끌어올리십니다.
계속해서 얘기합니다만 베드로의 신앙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볼 때 그의 믿음은 작은 믿음이에요. 그런 작은 믿음이라도 주님께 드리면 주님이 보호해 주십니다. 이 보호하심을 예수님이 믿음의 손을 잡으셨다 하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보고 계십니다. 앞에서 살펴봤는데 본문과 동일한 내용을 말하고 있는 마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거친 풍랑과 바람을 헤쳐가려고 힘겹게 노를 젓는 제자들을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힘겹게 노를 저었어요. 어려웠어요. 답답했습니다. 힘들었어요. 주님이 그것을 보셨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이 되니까 제자들이 너무너무 힘들어서 놓을 것 같아요. 그때 주님이 밤 사경에 아무도 그들을 생각하지 않는 그 시간에 찾아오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가 어느 자리에 있든 그곳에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기자는 이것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이 신실하고 따뜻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요, 고통의 골짜기요, 그 절망의 골짜기요, 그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처한 자리가 어떤 곳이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정점이 십자가지요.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겠다고 약속해 주는 게 십자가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라 그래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에 반응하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지난 몇 년 동안 북한의 핵미사일, 일본과의 대립, 중국이나 미국과의 긴장관계가 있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어려움에 처했고 정치인들은 네 편과 내 편 나누어 거칠게 대립을 했습니다. 어느 것 하나 편할 날이 없었고 거기에 각 개인의 염려와 근심도 있습니다.
자녀의 취직이나 결혼과 같은 문제, 건강의 문제, 경제적인 문제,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런 가운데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져서 우리가 지금 패닉 상태에 빠졌습니다. 뭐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힘이 든데 이 모든 상황을 만든 정치인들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국민들의 고통조차도 자신들의 권력을 누리는 표로 연결하고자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휘둘려서 얼마나 우리의 에너지를 쏟아왔습니까? 그분들 바라보고 그분들 지지하고 그분들에게 힘을 줬는데 그 결과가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입니다. 우리가 바라보고 의지해야 될 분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을 다양하게 볼 수 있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수님이 우리가 믿을 대상을 분명히 정하라는 사인으로 받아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라는 거예요. 역대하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나오지요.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지금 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대유행에 빠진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염병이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망각하고 우리 힘으로 살아온 것처럼, 내 능력으로 살아온 것처럼 그저 하나님은 그저 장식에 불과한 그 신앙 버리라 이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악한 길에서 떠나 기도하면 용서해 주겠다고, 치료해 주겠다고, 회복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제가 지금 현대의학을 무시하자 그러는 게 아닙니다. 의학계는 의학계대로 대응을 하되 크리스찬은 자신의 뜻대로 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팔던 그 신앙을 되돌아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도 않으면서 입에 발린 하나님 얘기 그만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지 않으면서 영광이라 이름하던 것들을 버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용했던 신천지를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의 믿음 점검해 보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서면 하나님이 이 상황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대하 이십 장 구 절입니다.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견책이나 전염병이나 기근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이름이 이 성전에 있으니 우리가 이 성전 앞과 주 앞에 서서 이 환난 가운데서 주께 부르짖은즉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코로나십구를 넘어서 그로 인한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그 어떤 문제라도 주님이 해결해 주시겠다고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우리 삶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이 먼저 우리 마음에 평강을 주십니다. 은혜를 주세요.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하나님이 우리의 병을 고쳐주시고 사업도 열어주시고 관계도 회복하게 하시고 우리가 염려하는 모든 문제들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보호하심 신뢰하며 삶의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인생의 바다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 고통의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신다 그랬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오셨을 때 우리가 예수님께 믿음의 손을 내밀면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 은혜와 그 사랑, 그 기쁨 가운데 우리가 행복을 누립니다. 크리스찬은 누구라도 예외 없이 이 과정을 겪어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이 왜 우리에게 이런 고난과 아픔을 주실까요? 그것은 우리를 더 큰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시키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손을 내밀어 회복의 기쁨을 맛본 베드로와 제자들이 더욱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됩니다. 고난이 우리를 아프게 하지만 우리 신앙의 성장을 가지고는 긍정적인 요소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때로 우리에게 고통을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 믿음의 자녀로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요. 삼십삼 절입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여러분, 바로 직전에 예수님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였는데 반신반의했어요.
바다 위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유령으로 생각했고 바다 위를 걸으면서도 의심을 했습니다. 이런 죽음의 위기 앞에 놓인 고난의 과정을 겪으면서 베드로가 또 그 제자들이 얻은 것이 뭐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정말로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내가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고 따라가야 될 하나님이구나. 그게 뭐냐? 믿음의 성숙입니다. 성경에 요셉이 대표적입니다. 그는 십삼 년 동안 어둡고 긴 고통의 아픔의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그는 원수도 사랑하는 걸 배워요. 원수도 가슴으로 안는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정말 귀한 것은요, 고난과 아픔을 통해서 옵니다. 어떤 분은 이것을 충실한 인생은 장마와 햇살을 같이 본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분이요. 햇살뿐만 아니라 구름과 폭풍우가 있어야만 자연이 풍요로워지듯이 우리 인생에도 햇살만 창창하다고 해서 풍요로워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고통은 우리에게 유익한 것이요, 선한 것이요, 보람된 것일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고통을 비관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당하는 고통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랬어요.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을 통과하면서 얻는 가장 큰 유익이 뭐냐? 풍랑이라는 문제 해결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십구 사태를 거치면서 우리에게 가장 큰 유익이 뭐가 될 것인가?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거예요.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고 우리를 지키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살아계시다고 우리 입술로 고백하게 될 겁니다. 크리스찬에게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단련시키고 성숙시키며 더욱더 하나님을 소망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칼빈의 말입니다. 고통이 없이 형통하기만 하고 근심거리가 없다면 믿음은 없어지고 말 것이며 우리의 소망을 시험해 볼 기회를 놓치고 말 것이다. 고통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볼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인생에 수없이 많은 고통을 겪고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다윗의 고백도 이와 다르지가 않아요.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우리가 힘들고 답답한 일로 씨름하고 남이 모르는 슬픔을 안고 몸부림칠 때 문제 해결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문제 해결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크리스찬에게 우연은 없어요. 하나님에게, 자녀에게 불가항력적으로 다가오는 고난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습니다. 고통을 안고 몸부림치는 성도가 있을 수 있어요. 비록 지금은 고통스럽지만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니 분명히 그 안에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석을 하면 더 큰 불행을 막고 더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은혜요. 남유다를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픔 가운데 있었어요. 그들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 고난을 주십니까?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 고통을 주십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왜 이 절망을 주십니까? 그렇게 말하는 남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은 지금 고난당하고 있어요. 그들은 지금 나라를 잃었어요. 그런데도 주님이 뭐라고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재앙이 아니래요. 내가 너희에게 정말 주고 싶은 건 희망과 미래래요. 그 희망과 미래를 주기 위해 잠시 잠깐 너희에게 이 고통을 주니까 이 고통 믿음으로 이겨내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국난이라 불릴 만큼 감당할 수 없는 고난으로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저는 제가 목사를 하면서 이런 일이 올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목사가 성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지 않는다면 사실 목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도 드렸던 예배를 인터넷으로 대체할 만큼 우리가 이 난국을 맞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가운데 있는 우리가 본문의 제자들처럼 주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바라며 믿음의 손을 내밀기를 원하세요.
베드로처럼 부족한 믿음이라도 그 믿음으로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가 처한 고통과 아픔의 자리로 찾아오십니다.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더 행복하고 멋진 신앙과 삶의 자리로 인도해 주십니다. 고난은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의 손을 내밀게 하는 장치이고 우리의 믿음과 인격을 성숙시켜서 더 친밀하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축복을 누리게 하는 통로입니다. 삶의 풍랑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하게 하고 우리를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인생의 도약이요, 디딤돌이요, 발판이 됩니다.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과 함께 지금 우리 사회와 각자에게 주어진 고난을 믿음으로 견디고 이김으로 좀 더 성숙하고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우리 성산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